네, 안녕하세요. 레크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무료 분양 이벤트 관련해 갖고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조금 문제가 생긴 게, 원래 레오파드 gecko를 진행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crested gecko를 좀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. 왜냐면은 이제 부화기간이 leopard gecko는 조금 빠르고 이제 crested gecko는 조금 더 걸리거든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날씨가 엄청 더웠잖아요. 근데 제가 휴가를 갔다 온 사이에 그 좀 전기가 문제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귀뚜라미도 다 폐사를 하고 지금 알들도 다 곰팡이가 났어요. 하여튼 뭐 그걸 가지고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은 어차피 아니었기 때문에 마음은 아프지만 그걸 건물주분한테 뭐 물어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, 왜냐면 그게 건물주의 잘못, 그 건물 주인 사장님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갑자기 제 뭐 전기가 들어가는 게 많으니까 갑자기 다운됐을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하여튼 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좀 그 crested gecko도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래서 leopard gecko를 진행을 한 후에 좀 장비들 있잖아요. 뭐 용품들, 새 거도 있고 뭐 거의 뭐 새거 같은 뭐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런 것들도 조금 뭐 봐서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친구들은 이제 이 친구가 제일 처음에 이제 태어났던 친구고요. 6월 23일 날 이제 태어났던 친구예요. 뭐 건강하고요. 먹성도 좋아요. 근데 베이비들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좀 겁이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간혹 손을 가까이 가면은 물려고 할 수도 있어요. 막 하면서 이제 좀 소리를 내면서 물려고 하는데 물려도 안 아파요. 얘네들은 좀 깜짝 놀랄 수는 있죠. 일반 사람들은. 저도 가끔씩 놀래거든요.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친구들이 베이비이기 때문에 조금 커서 중성체 정도만 돼도 괜찮거든요. 근데 관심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오는데 귀엽죠. 이 친구는 그래도 조금 오래됐어요. 저도 이제 막 이 친구가 갑자기 움직이면 깜짝깜짝 놀래요. 왜냐면 빨라요. 근데 이게 지금 높잖아요. 여기서 엄청 높아요. 제가 찍는 게. 그래갖고 이 친구가 떨어지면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좀 꺼내지는 않도록 하고 싶은데 나와버렸네요. 에이씨, 들어가. 에헤이. 응. 들어가. 응. 그래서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도 건강하긴 해요. 좀 작죠. 아까 그 친구에 비해서는 좀 작아요. 왜냐면 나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좀 작고, 이 친구는 7월 13일 날 해칭한 친구거든요. 이 친구도 역시나 겁이 많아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베이비이기 때문에. 그래갖고 만질 때 좀 천천히, 좀 크기 전까지는 좀 천천히 만져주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은 이렇게 소리 내면서 약간 좀 이렇게 물려는 그런 행동을 보이거든요. 근데 물려도 아프지는 않아요. 물려도 아프지는 않은데 이제 깜짝 놀랄 수가 있죠. 이제 깜짝 놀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이제 감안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 건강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세 번째 친구가 이 친구인데, 이 친구 이제 그 이전에 그 눈을 잘 못 떴던 친구잖아요. 눈을 잘 못 떴던 친구인데 눈은 이제 다 떴어요. 눈은 다 떴고 건강해요. 근데 조금 좀 겁이 많은 것 같아요, 이 친구가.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게 무료 분양에 진행을 해야 되나, 그거는 약간 좀 고민을 할게요. 어차피 신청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수도 있으니까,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면은 이 친구까지 하는 게 당연히 맞을 텐데, 원체 적으면은 두 마리로도 충분히 이벤트성 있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도 제가 계속 먹이를 주고 했기 때문에 좀 그런 행동을 많이 안 보이기는 하는데, 베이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려는 행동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, 만약에 이제 갔을 때 그런 행동을 조금 보일 수도 있다는 거 정도는 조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두 마리가 더 있어요. 이제 또 태어난 친구인데 제가 휴가 갔다 왔더니 태어났더라고요. 이 친구랑 이게 두 친구가 있는데, 이 친구들은 이벤트로 분양을 할지 아니면 제가 조금 생각하고 있는 그 분들이 있어요. 그 분들한테 좀 감사의 뜻으로 이렇게 보내드릴지 좀 그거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조금 흐리멍텅한데 이 친구가 색이 엄청 진해요. 엄청 진하거든요, 색깔이. 그래갖고 조금 이 친구는 조금 제가 데리고 있어 볼까도 약간 생각하는 <laughs> 친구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. 진행 방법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은, 지금 이 올라가는 이 영상에 구독하기와 이제 뭐 참여하시겠다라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아래 제가 댓글로 순번을 찍어 드릴 거예요. 1번, 뭐 2번, 3번, 뭐 3번 참여자, 4번 참여자 이런 식으로 순번을 정해 드릴 건데, 솔직히 구독은 안 해주셔도 돼요. 왜냐면 제가 이 유튜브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샵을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뭐 이렇게 영상들을 그래도 계속 올려야지 이게 유지가 될 텐데, 그런 거를 계속 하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다른 것도 조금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도 있고, 요런 식으로 제가 그 랜덤 추첨기라는 거를 다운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, 뭐 9번, 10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요거를 추첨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. 두 분을 추첨할 거기 때문에 세 분을 추첨할지 두 분을 추첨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추첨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숫자를 쫙 놓아가지고 이 추첨 영상을 이제 찍으면서 추첨된 분은 그 이제 유튜브 그걸 누르면은 그 이메일 주소 나오잖아요. 그 이메일 주소로 따로 메일을 드려가지고 언제 받으시고 싶으신지. 왜냐하면 지금 날씨가 덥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조금 더 있다가 뭐 받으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좀 더 케어를 하다가 보내드릴게요. 근데 뭐 지금 당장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뭐 아이스팩이나 이런 거를 잘 깔고 위에 뭐 뽁뽁이를 깔고 뭐 신문지 같은 거를 깔고 뭐 이렇게 좀 포장을 해갖고 보내는 드릴 건데, 원하시면은. 근데 아이가 폐사할 수도 있다는 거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당장 받고 싶으시다면은 보내드릴 수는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했고 추첨을 통해서 당첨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. 하지만 조금 더 늦게 받고 싶으신 분은 또 그만큼 제가 그냥 좀 더 케어를 하다가 나중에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. 나중에 돼갖고 뭐 제가 안 보내드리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이 영상이 오늘 올라가고요. 이 영상이 오늘 올라가서 제가 휴가를 한 번 더 갔다 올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휴가를 한 번 더 갔다 올 거거든요. 제가 12, 13, 14, 15, 16 요렇게 갔다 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16일날, 16일날 힘들 수도 있겠는데, 17일날, 8월 17일날이요. 2021년 8월 17일날 영상을 늦게라도 꼭 추천 영상을 찍어서 그 추첨을 하고, 세 분을 추첨을 하겠습니다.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원하시는 날짜에 이 아이들을 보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추첨되시는 분은 이 친구가 1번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가 2번, 이 친구가 3번이에요. 그렇게 해서 세 분한테 보내드릴 거고요. 정말로 그냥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런 분들은 안 돼요. 이 친구들이 오래 사는 친구들이에요. 관리도 뭐 나름 안 해, 다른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많이 안 해줘도 된다고 하지만 어쨌거나 관리가 필요한 친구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먹이를 살려면 돈도 들어가고요. 그런 거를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는 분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하다못해 진짜 하다가 하다가 못 키우시겠잖아요. 그러면 택배비라도 들여가지고 포장지 다 해서 아이스박스 같은 거 같은 거 다 구해가지고 다시 저한테 보내줄 수 있는 분, 그런 분들이 그 이벤트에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명이라는 걸 꼭 감안을 하고요. 네, 그러면은 이 영상은 오늘, 지금 오늘이 4일이거든요. 8월 4일? 8월 4일이니까 오늘 8월 4일 늦은 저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